요즘 저는 부쩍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왜 나는 자꾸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걸까? 진심으로 하는 말이 왜 자꾸 오해로 돌아오는 걸까? 그동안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좋은 말도 따뜻한 말도 많이 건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조용히 거리를 둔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속상했죠. 난 잘해주고 싶은 마음뿐인데 왜 자꾸 나만 남겨지는 걸까 하는 생각에 요즘 마음이 많이 힘듭니다. 저는 올해 예순을 넘겼고 평생을 아이들 키우고 가족을 돌보며 살아왔습니다. 사실 저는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위한다는 마음으로 조언해 본 적도 많고, 그래서 때로는 말이 많다고 핀잔을 들은 적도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음을 크게 흔드는 한 문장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실한 말이라도 상처가 된다면 침묵하라. 그 짧은 문장이 저한테 이렇게 묻는 것 같았어요. 당신의 말은 정말 상대를 위한 말인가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말은 줄이고 그만큼 마음을 곧게 세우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 사람을 붙잡기보다는 고요한 태도로 나를 지켜내는 연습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저의 배움을 담아 숫타니파타에 담긴 말을 아껴야 하는 강력하고도 힘있는 지혜 여섯 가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내가 너무 말이 많았나? 왜 내 말이 상처 주는 말처럼 들릴까? 이러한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주는 지혜가 되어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왜 말은 줄이고 마음은 곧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예전엔 말을 잘하는 사람이 똑똑하고 중심에 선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용한 사람보다는 이야기를 주도하고 조언을 많이 하는 사람이 더 중요한 사람처럼 보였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사람들을 오래 지켜보다 보니 알게 됐습니다. 정말 무게 있는 사람은 오히려 말을 아낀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듣고 짧게 반응할 뿐인데도 그 사람 곁에는 늘 신뢰가 머물러 있더군요. 반대로 말이 많아지는 사람들은 처음엔 중심에 있는 듯해도 시간이 갈수록 조심해야 하는 사람으로 불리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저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한 모임에서 제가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던 날, 돌아오는 길이 어쩐지 허전하고 쓸쓸했습니다. 내가 또 너무 나섰던 건 아닐까? 괜히 분위기를 피곤하게 만들진 않았을까? 왠지 그날은 생각이 많아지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말을 줄이고 마음을 곧게 세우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든 억지로 설득하려 하지 않고 눈치도 보지 않으면서 내 안의 중심을 조용히 지켜내는 일입니다. 숫타니파타 명언에서는 작은 것에 만족하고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나니 내 안의 고요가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말이 줄어들면 마음이 보입니다. 마음이 곧으면 말이 많을 필요도 없습니다. 요즘 저는 말로 나를 보여주기보다는 내 안의 고요함이 누군가에게 편안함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게 말보다 더 강한 힘이라는 걸 아주 조금씩 배워가고 있습니다. 둘째는 화를 참는 사람이 진짜 강자입니다. 저는 한때 화를 참는 것은 약한 사람이나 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겪으면 말해야 하고 속상한 마음은 표현해야 후련해진다고 믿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던 한 사람이 저보다 훨씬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감정을 터뜨린 쪽은 저였고 오히려 흔들린 쪽도 저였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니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세상 돌아가는 모습까지도 마음에 걸리곤 하더군요. 그런데 그 감정을 그대로 말로 쏟아내고 나면 결국 남는 것은 후회뿐이었습니다. 언젠가 작은 일로 며느리에게 서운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날 저는 감정이 앞서는 바람에 말투가 날카로웠고 쌀쌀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역시나 며칠 뒤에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그날 집사람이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았는데 제가 던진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찢어놓았던 것입니다. 화는 상대를 다치게 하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내 마음을 망가뜨리는 감정입니다. 예전에 들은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화를 낸다는 것은 칼을 휘두르는 것과 같고 그 칼은 결국 자신도 베게 되어 있다. 그 말은 오래도록 제 안에 남았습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능력이 건강한 관계와 평온한 삶을 만들어간다고 말입니다. 요즘 저는 화가 올라올 때면 잠시 멈춰봅니다. 말 대신 숨을 고르고 제 감정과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려 합니다.
예전에는 왜 나만 참아야 하냐는 억울함이 앞서곤 했죠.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 잠시 멈춤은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의 나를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요. 참는다는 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켜내는 힘입니다. 저는 관계 속에서도 조용한 사람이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조용함 속에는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품위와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쩌면 침묵은 말보다 더 깊은 사랑의 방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셋째는 진흙 속에서도 연꽃처럼 청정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한때 사람들의 시선을 참 많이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덜 오해받을지, 누구 눈에는 괜찮게 보였으면 하는 마음이 저를 늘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잘 보이려고 애썼지만 정작 내 마음은 점점 흐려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이 들수록 그런 마음은 더 민감해집니다. 조금만 무시당해도 마음이 무너지고 괜한 비교 속에서 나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이 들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 눈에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삶은 결국 내 삶이 아니라 남의 눈 속에서 사는 삶이 아닐까. 그 즈음부터 저는 마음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비교하는 마음, 평가받고 싶어하는 마음, 내 진심을 알아달라고 애쓰는 마음까지도요. 수타니파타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이 나를 몰라도 내가 나를 속이지 않으면 그뿐이다. 그 문장을 마음에 새긴 이후로는 외부의 소음보다 내 안의 고요를 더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사람들과 거리를 두기도 하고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예전엔 외로움 같았던 이 시간이 지금은 제 안을 정리하고 다시 맑아지는 시간으로 느껴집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런 말을 남겼지요. 대다수 사람들은 조용한 절망 속에 살아간다. 저 역시 한때는 늘 그 조용한 절망 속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조용함 속에서 절망이 아니라 제 마음을 들여다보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진흙 속에서도 연꽃이 피듯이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마음만은 맑고 곧게 피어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결국 누군가의 시선보다 내 안의 고요한 시선을 더 믿으며 사는 것이 더 자유로운 삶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침묵의 힘에 대한 것입니다. 저는 말로 실수한 경험이 참 많습니다. 좋은 뜻으로 건넨 말이 오히려 상처를 주게 된 경우도 있고, 위로하려 했던 말이 오히려 벽을 만든 적도 있었습니다. 언젠가 가까운 사람에게 조언을 하다가 그 사람 눈빛이 서서히 닫혀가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말은 내 의도와 다르게 상대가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 이후로는 말하기보다 듣는 쪽을 선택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듣는다는 건 말보다 더 큰 공감이고 침묵은 가장 깊은 배려인 것입니다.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한 말이라도 상처가 된다면 침묵하라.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마치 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한참을 멈춰 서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다 옳고 진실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진실이 언제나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말이라는 것은 때로는 나의 만족을 위해 사용되기도 하고 상대의 입장을 미처 헤아리지 못한 채 쏟아질 때가 많습니다. 제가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은 말을 줄인다는 건 단순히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가려서 할 줄 아는 책임을 갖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말은 줄이고 감정은 다듬고 마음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삶. 그런 삶을 사는 사람 곁에선 꼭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편안해질 겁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침묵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태도이고 품이고 내면입니다. 다섯째는 말을 아끼는 것은 마음이 평온해지는 길입니다. 예전엔 저도 그랬습니다. 자식이 잘 되면 자랑하고 싶었고 내가 살아온 삶을 누군가에게 괜찮은 인생이었다고 말하고도 싶었습니다. 주변에서도 그랬습니다. 자식 자랑, 돈 이야기, 건강 자랑까지 자랑이 섞이지 않은 대화가 드물 정도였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대화가 끝나고 나면 왠지 모를 허전함이 남았습니다. 나는 왜 굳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마음속엔 오히려 조용한 후회가 찾아왔습니다. 한 번은 오래 알던 친구와 식사를 했는데 그날따라 자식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처음엔 웃으며 듣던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말수가 줄더니 집에 가는 길엔 연락도 없더군요. 나중에 들었어요. 그 친구는 요즘 가족 문제로 마음이 힘든 시기였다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자랑은 나를 위한 말이지 상대를 위한 말은 아니었다는 것을요. 그날 그 친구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생각하니 무척 부끄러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마음이 자꾸 고요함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뭘 많이 가졌느냐보다 내가 내 마음과 잘 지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수타니파타에서는 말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고 남과 비교하지 말라. 그 구절은 저에게 비워야 채울 수 있다는 뜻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지금 손에 쥔 것이 많지 않더라도 마음이 평온한 삶을 원합니다. 이는 말수를 줄이면 실수도 줄어들고 후회할 일도 만들지 않으니 마음이 고요하면서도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중국의 유명한 시인 도연명은 관직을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가 전원 생활 속에서 밭을 일구며 살았고, 원효대사는 해골에 담긴 물 한 모금에서 세상의 이치를 깨달았습니다. 이들의 그러한 선택의 의미를 이제 이해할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말습관, 욕심, 자랑을 내려놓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생은 결국 무언가를 더 가지는 것보다 무엇을 더 덜어낼 수 있는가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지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자꾸만 더 많은 걸 채우려 했습니다. 더 좋은 말, 더 나은 자리, 남들보다 앞서야 한다는 조급함에 마음이 늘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그러한 욕심과 조급함을 오히려 비워야만 채워지는 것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말수를 줄이면 관계가 깊어지며 소유를 줄이면 여유가 생기고 욕심을 줄이면 마음의 평온이 채워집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은 더 이상 말로 나를 설득하지 않아도 존재 자체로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믿게 됩니다. 언젠가는 저도 누군가에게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깊이 느껴지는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섯 번째는 이제 진정으로 고요히, 그러나 곧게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누군가와 대화가 끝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한가요? 아니면 괜히 말을 많이 했다는 후회가 밀려올 때가 있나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로 누군가를 설득하기보다 태도로 신뢰를 얻어야 한다는 걸 배워갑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자신이 어떤 말을 하는가 보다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지역 복지관 어르신 모임에서 있었던 일이 떠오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이 된 정숙 씨는 모임이 시작되자마자 아들 자랑, 건강 비법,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까지 목소리 높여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모두가 웃으며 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옆 사람들의 시선은 멀어졌고 식사 시간엔 조용히 다른 테이블로 자리를 옮기는 이들도 생겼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앉아있던 민자 씨는 그저 잘 들어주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옆자에 누군가가 힘든 이야기를 꺼냈고 그녀는 고개를 조용히 끄덕이며 공감해 주었습니다. 민자 씨는 식사 시간에 참 맛있겠다는 말을 힘있게 건네며 식사 시간에 빠진 사람은 없는지 사람들을 살피는 따뜻한 마음을 베풀었습니다. 모임이 끝날 무렵 민자 씨 옆자리는 마음이 참 편안해요 라는 인사가 몇 번이나 들려왔습니다. 누가 더 말을 많이 했는가 보다 누가 더 깊은 존재감으로 남았는지를 그날의 모습이 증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숫타니파타의 명언에서는 이렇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고요히, 그러나 똑바로 걷는 이여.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되 강요하지 않는 태도로 살아가라. 지금 우리는 말도 많고 생각도 넘쳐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말은 적지만 중심이 있는 사람은 오히려 더 깊은 신뢰를 남깁니다. 이제는 말이 아닌 존재로 말해야 할 시간입니다. 목소리를 높이는 대신 눈빛으로, 긴 설명 대신 따뜻한 행동으로 내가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삶은 결국 말보다 태도와 방향으로 기억되는 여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말보다 고요함을 선택하고 혼란 속에서도 곧게 걸어간다면 그것이야말로 나이 들어갈수록 이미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숫타니파타의 명언을 따라 말을 줄이고 마음을 곧게 세우는 삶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로 나를 증명하기보다는 말없이 품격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관계가 어려워질수록, 세상이 시끄러워질수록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걷는 사람이 더 자유롭고 행복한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더 지혜롭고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는데 유익한 지혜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품격의 시선이었습니다.